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 얻자. 이번 생명샘 기도회의 주제입니다. 이 주제를 정하게 된 것은 올해가 꼭 종교개혁이 일어난 지 500년 되는 해입니다. 1517년 마틴 루터가 당시 중세 카톨릭 교회의 면죄부 판매에 항거하기 위해서 95개조 반박문을 성당문에 붙이면서 도대체 이 뭐하는 짓이냐? 뭐가 진짜 복음의 본질이냐? 뭐가 진짜 하나님의 뜻이냐? 이거를 묻기 위해서 그가 외쳤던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걸 다 함축적으로 세 가지로 딱 추릴 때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말씀으로 이렇게 선언한 것이죠. 그 이후에 감리교를 창시했던 존 웨슬리도 장로교를 창시했던 존 칼빈도 이 기본적 토대의 신앙 위에서 개혁신앙 운동을 펼쳐나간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오직 믿음입니까? 당시 중세 카톨릭 교회는 공로주의, 업적주의를 강조한 거죠. 인간의 어떤 공로, 그 업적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 교회에서 그렇게 가르친 것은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교회가 더 물질적으로 부해지기 위해서 성도들을 그렇게 현혹시킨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구원은 우리의 공로로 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업적으로 되는 것 아닙니다. 오직 믿음, 특별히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보혈을 믿을 때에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곧 연결되는 것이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다. 은총으로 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내가 인위적으로 그걸 어떻게 하려고 되는 것이 아니다 말입니다. 또 하나, 오직 말씀으로 당시 중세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교황의 말, 소위 교시를 더 높은 권위에 뒀습니다. 그러니까 교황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말하면 그게 성경보다 더 높은 권위에 있기 때문에 교황이 마음대로 하는 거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떻게 사람의 말이 하나님 말씀보다 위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직 말씀으로 이거를 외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의 기본 신앙을 우리가 지킬 때에 복음의 본질, 복음의 순수성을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그 말씀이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새롭게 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능력을 여러분 의지하십시오. 에이, 설마. 아니요, 됩니다.
국제 예수전도단의 설립자가 로렌 커니맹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전 세계적으로 안 다녀본 나라가 없어요. 아주 조그만 지역일지라도 복음을 들고 달려가는 그런 분인데, 이분이 쓴 책 가운데 열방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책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작은 땅 피켓언에서 일어난 혁명이라는 조그만 글이 소개됩니다. 피켓언이라고 하는 프랑스 영에 소속되어 있는 조그만 섬입니다. 1991년에 이 로렌 커니맹 목사님이 그곳을 다녀오게 되는데 가서 감동을 받은 거지요. 당시에 한 섬에 한 55명 정도가 모여 사는데 그야말로 지상 천국이더라는 거죠. 그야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더라는 거예요. 근데 사연을 들어보니까 원래 그곳이 그런 곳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1789년에 영국의 군함이 지나다가 그 안에서 반란이 일어난 겁니다. 사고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거기서 도주한 9명의 군사들이 그곳에 정착하면서 그 마을이 형성되게 됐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날수록 거기 이제 이런 사람들 섞이면서 폭력적이고 또 그들이 술 담그는 법을 배우면서 그 술에 취해가지고 온갖 추잡한 죄악들이 만연했던 그런 곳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존 애덤스라고 하는 그 일행 가운데 지도자격이었던 사람이 우연찮게 동료의 소지품에서 조그만 책을 하나 발견합니다. 그게 뭐냐? 성경이에요. 그 성경책을 읽게 된 거죠. 그래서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야, 이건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를 시작하고 거기 있는 사람을 가르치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 나중에 더 사람들이 번성해가고 번식해가지고 확대된 사람들 모두에게 이 성경을 가르치게 되고, 사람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 이제는 그 섬마을은 범죄가 단 한 것도 없는 정말로 지상의 천국이 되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가보았더니 그 유리관에다가 그 옛날 그 존 애덤스가 썼던 성경이 고스란히 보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네 사람들은 그걸 바라보면서 이 책이 우리의 모든 것을 변화시켰습니다. 고백하더라는 거죠. 설마 설마 그렇게 난폭하고 그렇게 죄악이 많았던 그런 곳이 이게 될까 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의 권능이 그런 변화를 가져오게 되었더라는 거죠. 저는 지금도 그 사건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대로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복음의 권능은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입니다.
해보십시오. 안 해보니까 모르는 거지. 정말로 주의 말씀을 들고 오늘 나의 가정과 일터와 나의 삶의 자리로 나아갈 때 그 복음의 능력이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사람이요, 마음에 어떤 자화상을 품느냐에 따라 가지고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행동하는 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 안에 부정적 자화상을 심어놓고 살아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에 끌려갑니다. 에이, 나는 안 돼. 에이, 우리 집은 원래 안 돼. 에이, 나는 원래 못생겨서 안 돼. 나는 원래 머리가 나빠. 에이, 난 해봐야 소용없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부정적 자화상이 형성되어 있으면 그냥 저절로 내 행동이 그렇게 돼요. 그리고 어떤 결과가 벌어졌을 때 이게 합리화하기 좋거든요. 사람들이 너 왜 이렇게 이래, 이래, 이래? 왜 이렇게 못했어? 에이, 나는 원래 그래. 우리 집은 원래 그래. 내 유전자가 원래 그래. 난 원래 머리가 나빠. 늘 그렇게 합리화시키며 살아온 거죠. 이게 제대로 인생이 굴러갈 수 있겠습니까? 에? 우리 가끔 뉴스에서 그런 사건 보죠. 고속도로에서 역주행한 사람들. 내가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모든 차들은 다 이렇게 가는데 갑자기 저 맞은편에서 고속도로인데 차가 막 달려오는 거예요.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잡아보니까 술에 만취한 상태로. 경찰한테 뭐라 하냐면 내가 왜 고속도로에 들어와 있죠? 자기가 고속도로에 들어온지도 모르는 거지. 여러분, 똑같은 자동차라 할지라도 운전대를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천차만별입니다. 판단 능력이 떨어진 사람이 운전대를 붙잡고 역주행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큰 사고 나죠. 내 마음에 부정적 자화상을 심은 그 운전사가 운전대를 붙잡고 가면 사고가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어요. 그 어떻게 행복의 땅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명의 길을 갈 수 있겠어요? 그걸 바꿔야 됩니다. 끌어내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 안에 긍정적인 자화상을 심어야죠. 그런 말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나라가 어떻게 잘 살게 됐는가? 응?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볼 때마다 흥해라, 흥해라, 흥해라 그랬다. 왜? 맨날 콧물을 질질 흘리니까. 흥, 흥, 흥해, 흥해. 그래서 흥하게 됐다는. 여러분, 이게 유머요, 농담이지만 유머일지라도 농담일지라도 부정적인 자화상은 자녀들에게 심어주지 않길 바랍니다. 유머라도 농담이라도 하여튼 좋은 걸 심어줘, 좋은 거를. 왜냐하면 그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을 움직여가고 내 행동을 움직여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한 사람도 자기도 모르는 이 부정적 자화상에 끌려 살아가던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형님이죠. 성은 삭이요, 이름은 개오. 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이 삭개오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1절에 보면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이 두 가지가 이 사람의 큰 특징이에요. 직업이 뭐라고요? 세리장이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세무서장 정도 되는 겁니다. 당시에는 높은 지위예요. 또 부자다 그랬어요. 돈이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강조하면서 또 하나 3절에 보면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단순히 그냥 일반 평균 키보다 조금 작다 하면 성경이 이런 표현을 안 썼을 거예요. 성서학자들의 공통적인 견해는 삭개오는 그냥 작은 정도가 아니라 매우 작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이지 않았다는 거죠. 어른이 되어서는 좀 그런 게 덜하겠지만 대부분 마음속에 부정적 자화상을 심는 때가 언제냐면 유년 시절이거든요. 유년 시절에 이 키가 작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상처입니다. 친구들이 막 놀리죠. 야, 이 땅꼬마야, 얘 난쟁이야. 키가 작다는 이유로 힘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막 유약해 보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 삭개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기도 어려워진 거죠. 그러니까 삭개오는 나름대로 이걸 긍정적으로 풀었어야 되는데 그가 마음속에 생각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이것들 봐라. 내가 키 작다고 무시하네? 그러면 이것들을 콱 눌러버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돈, 돈. 예? 돈에 미치면 말이죠, 사람이 배는 게 없다고. 이제는 돈에 미쳐버리니까 삭개오가 그냥 배는 거 없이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리의 일을 택한 거예요. 여러분, 세리 가운데도 세리장에 올랐다면 일을 잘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누구의 관점에 봤을 때 잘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이 아니라 로마의 관점에서 볼 때 일을 잘한 거예요. 그럼 로마 황제의 관점에서 일을 잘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를 더 뽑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예? 남들은 1,000원 거둘 때 가서 2,000원 거둬야 되는 거예요. 당시에 가뜩이나 이 세리들이 하는 이 행동들이 얼마나 포악한지 로마에서는 야, 너네들 1,000원만 걷어가지고 우리한테 갖고 와라. 그럼 1,000원만 걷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일부러 2,000원, 3,000원을 걷는 거예요. 그래서 1,000원은 로마에 보내고 나머지 1,000원, 2,000원은 자기 주머니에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2중 3중으로 고통을 받죠. 그러니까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이 세리들을 좋게 안 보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도 세리를 만나면 돌을 던지고 침을 뱉습니다. 이 피도 눈물도 없는 인간들아 말이지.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이 잔인한 인간들아, 욕을 먹는 거지요. 삭개오는 원래 이러려고 한 게 아니었죠. 나름대로 사람들이 인정받고 박수받고 싶었는데 오히려 돈을 바라보고 살아오다가 그의 인생은 더 고독하게 된 것입니다. 부자가 됐는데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 마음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워낙 큰 돈을 <laughs> 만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난 돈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죠? 돈 많은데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부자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내 인생에 의미가 없는 거지요. 근데 어느 날 희망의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 동네 여리고로 온다는 거예요. 야, 듣자 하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눈먼 자도 뜨고 귀머거리도 열려지고 말 못하는 자도 말하게 되고 앉은뱅이가 일어난다더라. 마음에 상한 것도 다 고침을 받게 된다더라. 야, 나도 한번 예수님을 만나봐야 되겠다. 여러분, 요 마음. 나도 한번 예수님을 만나봐야 되겠다. 이 마음이 우리 인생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게 될 줄 믿습니다. 미국 교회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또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지도자 가운데 미국 윌로 크릭 교회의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있습니다. 교인 수가 뭐 2만 명이 넘고 소그룹 운동으로 부흥한 교회인데 저도 그 책을 많이 참고했고 한국 교회도 많은 영향을 미친 분인데 이분이 예전에 2005년경에 교회 지도자들을 향해서 그런 표현을 쓴 적이 있어요. 거룩한 불만족을 가지라. 거룩한 불만족. 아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늘 감사하며 사는 건데 왜 우리에게 불만족을 가지라고 했는가? 그분의 표현대로 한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은 거룩한 불만족을 지니고 있습니까? 거룩한 불만족으로 인해 마음이 무너진 목사들이야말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힘을 지닐 수 있습니다. 교회는, 목회자는, 나아가 모든 성도들은 세상을 보며 거룩한 불만족을 가져야 합니다. 세속적인 불만족이 아니라요. 에? 세속적으로 불편하고 만족스럽지 못한 거는 그냥 늘 그냥 입 이만큼 나와가지고 짜증내고 말이죠, 화내고 막 그걸 개선하려고 노력하면서 정작 성도들에게 있어야 할 거룩한 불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아우, 내 사랑하는 남편, 내 아내, 이 자녀 지금 지옥의 불길로 떨어져 고통받는데 이대로 두면 안 될 텐데. 예? 돈이 뭐 그렇게 중요한가? 이게 돈 번다고 이러고 이러고 살면 안 되는데. 그걸 보며 답답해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거룩한 불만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지옥 가면 지옥 가는 거지. 지금 잘 먹고 잘 사는데 아파트 큰 평수에서 편하게 잘 사는 됐지 뭐. 이게 도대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이 거룩한 불만족이 왜 사라졌을까? 교회 안에서조차도 세속적인 가치가 물들여 있어가지고 그거면 됐지 뭐, 이런 마음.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내 가족들이, 내 형제들이, 내 이웃들이 예수님을 만나야 행복할 수 있다고 하는 이 거룩한 불만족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다행히 감사한 것은 이 삭개오는 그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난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 난 정말 이거 인간 같지도 못한 이 짐승 같은 이 삶을 나는 예수님 만나서 뭔가 좀 변화시키고 싶다는 마음이 생긴 거죠. 근데 갔는데 일단 육체적으로 키가 작아 장애물이 생겼어요. 그보다 더 문제는 정서적 장애죠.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키가 작아도 자신감이 있으면 사람을 해치고 들어가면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군중이 있을 때 키 크고 뚱뚱한 사람보다 키 작고 마른 사람이 해치고 들어가기가 좋은 거예요. 키 작은 게 장점이 많습니다. 근데 사람 사이를 헤집고 못 들어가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가까이 오는 걸 싫어하니까. 죄인들하고는 옷깃 스치는 것도 싫어해요. 그러니까 다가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의 돌파구는 뭐예요? 돌 무화과나무. 옛 성경에는 뽕나무. 근데 뽕나무하고 그 이스라엘의 나무하고 비교해 보니까 안 맞아요. 그래서 번역을 잘못했다고 그래서 이제 개역 개정판에는 돌 무화과나무라고 그러는데 그리로 올라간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러 삭개오가 돌 무화과나무로 올라갔죠. 삭개오가 먼저 올라간 것 같죠. 근데 오늘 성경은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삭개오가 예수님을 부른 게 아닙니다. 누가 삭개오를 불렀어요? 예수님이 먼저 불렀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먼저 알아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나올 때 여러분이 원래 마음이 착해가지고 교회 나온지 아십니까? 천만의 말씀이요. 여러분이 아, 난 가기 싫은데 마누라가 자꾸 하자서 난 진짜 마누라 잔소리 듣기 싫어서 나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이요. 여러분이 이 예배당에 발걸음을 옮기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여러분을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처음 만났는데, 자, 5절 말씀 한번 보세요. 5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 5절의 말씀을 정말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전능한 하나님, 그 아들로 우리가 고백하지 않는 이상은 이 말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삭개오가 지금 돌 무화과나 올라와 있는데 예수님 주변에 지금 많은 군중들이 따르고 있습니다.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를 보고 그의 이름을 불렀다는 거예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예수님에게는 그가 세리장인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키가 작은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가 과거에 어떤 인생을 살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저 삭개오 그 자체가 중요해요. 그래서 삭개오야, 내려와라. 어? 여러분, 이 예수님 마음 아시겠어요? 그러면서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리라. 여러분, 이 말이 지금 우리가 들을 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다음 사람들이 웅성웅성 대면서 수군대는 얘기를 들어보세요. 야, 예수님이 저 죄인들의 집에 간대. 그 당시 유대인들은 상상할 수 없는 얘기예요. 죄인과 옷깃만 스쳐도 자기도 죄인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정결 예식을 거행했는데 죄인의 집에 가가지고 같이 밥을 먹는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 삭개오와 함께 하겠다네. 함께 하겠다. 이 말에 삭개오가 가지고 있던 모든 부정적 자화상이 싹 사라집니다. 그리고 자기를 다시 보게 돼요. 저는 오늘도 우리가 불렀지만 가끔 가다가 참 은혜가 될 때가 있는데 우리 새 가족들이 이렇게 나오셨는데 우리가 축복송을 불러주잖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요 딱 한 구절 불렀는데 어떤 분들은 몸이 떨립니다. 뒤에 다 보여요. 몸이 막 떨려. 그리고 어떤 분은 눈물을 흘립니다. 그걸 딱 보면서 그분의 살아온 인생을 어렴풋이나마 짐작을 해요. 이 한마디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 한마디를 깨닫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지 모르는 거죠. 사탄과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헛된 생각을 품어놓는 겁니다. 네가 무슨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냐? 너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 너가 무슨 그런 능력이 있어? 뭐 돈이 있냐? 잘생겼냐? 백이 있냐? 지식이 있냐? 네가 뭘 인정받고 사랑받을 만해? 사탄이 그동안 우리에게 뿌려놓은 이 부정적 자화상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짓눌려 살았는지 모르는데 예수님 앞에 나왔던 예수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 이 말 한마디에 내 마음의 모든 부정적 자화상이 싹 없어지는 거죠. 여러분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줄 믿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께 전부입니다. 여러분의 한 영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신 거 아닙니까? 그걸 여러분 확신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니까 삭개오의 마음이 이제 변화가 생기죠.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결단을 말합니다. 자, 8절, 8절. 시작. 아멘. 가난한 자들에게 내 소유의 절반을 나눠주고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갑절로 갚겠나이다. 보통 율법에 의하면 속여서 빼앗으면 2배 정도 갚습니다. 그것만 해도 잘한 거예요. 근데 삭개오는 스스로 난 4배를 갚겠습니다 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 삭개오에게 있어서 돈은 전부였거든요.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돈만 벌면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이 돈이 이젠 더 이상 주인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돈 많이 버세요. 꼭 부자 되세요. 그러나 돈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 유대인들의 유머 가운데 그런 게 있어요. 신앙인들이 모여가지고 누가 신앙이 좋은 거야. 야, 내가 더 신앙이 좋다. 서로 자랑하는 거예요. 첫 번째 사람이, 야, 나는 뭘 이렇게 걷어들이면 수확이 생기면 딱 선을 그려놓고 던져가지고는 오른쪽에 떨어진 건 하나님 거, 왼쪽에 떨어진 건 내 거, 내가 가져온다. 두 번째 사람이, 야, 나는 요 조그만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던져가지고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 거, 그리고 밖에 떨어진 건 다 내 거, 내가 갖는다. 세 번째 사람이, 야, 그런 게 어딨냐? 나는 무조건 수확이 생기면 다 하늘로 던져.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면 하나님 거, 떨어지면 다 내 거. 그랬다고. 예? 성경은 어느 한 것도 돈 자체가 죄라 말한 적이 없어요. 땀 흘려 일하여 돈 버는 것에 대해서 나쁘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근데 성경이 줄곧 주장하는 건 뭐냐면 그 돈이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소위 배는 게 없거든요. 그러면 인생에 역주행하다가 큰 사고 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삭개오처럼 이제는 내 인생의 주인을 돈에 내려놓고 예수님을 모실 때에 진정한 행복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잘 모르겠지만 요즘 젊은이들한테 유행인 CCM 가수가 있어요. 미스터 탁의 서종현 선교사입니다. 힙합 CCM이에요. 이렇게 막 랩으로 예수를 믿어라 막 이렇게 랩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어른들은 잘 모르는데 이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이분이 지금도 안산에서 주로 소년원 출신들 그리고 미혼모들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고 목회를 하면서 많은 젊은 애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본인 자신도 그런 경험이 있는 거예요. 중학교 때 선생님한테 큰 체벌을 받는데 자기 딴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없는데 체벌을 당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 다음부터 마음이 삐뚤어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거에 반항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학교 생활이 제대로 될 리가 없죠. 가정 생활도 제대로 될 리가 없죠. 맨날 싸우고 다니고 뭐 칼에 찔려 죽을 뻔하기도 하고 말이에요. 군대에 가게 되는데 군대에서도 적응이 안 되는 겁니다. 군대 입대한 첫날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결국 정신병원에 후송이 돼요. 정신병원에 있으면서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이게 얼마나 한심한지. 응? 난 정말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어? 근데 그때 무엇이 떠오르냐면 어렸을 적에 엄마 손 붙잡고 따라갔던 교회가 떠오릅니다. 엄마는 참 기도하는 엄마네. 근데 엄마 속 그동안 많이 썩인 거지. 근데 그때 경험했던 그 하나님이 떠오른 거예요. 그 하나님께 울부짖듯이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더 이상 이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근데 분명 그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당시 그런 음성을 들려줍니다. 너에게 상처가 있지만 일어나라. 너의 그 상처로 인하여 이 땅의 청소년들을 살릴 것이다. 그 음성을 듣게 돼요. 그때부터 그 인생이 변화된 거죠. 이전에는 그렇게 문제만 일으키던 적응하지 못하던 그런 인물이었는데 이제 하나님을 위해 살기 시작합니다. 그가 국민일보에서 인터뷰한 내용을 보니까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나는 쓰레기였습니다. 그래서 재활용의 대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나를 낫게 했고 나를 먼저 변화시켰습니다. 분노의 마음을 치유하고 사랑으로 채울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을 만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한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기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어쩌다 우연히 찾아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섭리 가운데 짝지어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행복하지 못하다면, 그 사람이 지금 천국 인생을 살지 못하다면 우리의 책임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가서 그에게 예수님 만나면 당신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 한마디만 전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몰라요. 오늘 여러분이 복음의 다리가 되어서 여러분 때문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